이건 또 그래.
이 딸이야.
딸하고 어머니?
어, 엄마하고. 이 할머니 근데 땅만 보고 가.
그렇게.
응. 얼굴 표정도 어둡지.
응, 땅만 보고 그래.
엄마! 대답도 안 해. 여기 가자고 이제 한국에서 나온 건데 여기가 그 유명한 할리우드 Chinese theater야.
에이,
그래도 못 들은 척해.
쥐 먹었나 보지.
응, 심해져.
에이, 쥐 먹어서.
오드리 헵번의 손자국이랑 발자국이 보고 싶다며. 자기가 좋아하는 영화배우의 이 손도장 찍고 발도장 찍어 다 죽었잖아. 살아생전에 엄마 이렇게 찍어놓은 걸 여기다 이렇게 깔아놨어. 그러니까 이 사람을 좋아하는 이 할머니가 와서 이걸 보고 싶어서 비행기를 8시간을 타고 온 거야.
그거 보라.
응.
아휴,
근데 보지도 않아.
세상에.
엄마 고개를 들고 잘 찾아봐. 대답도 안 해.
땅만 보고 있네.
오드리 헵번을 좋아하는 79세 사라 할머니. 우울증이야.
에이,
우울증이 심해서 딸이 할리우드에 데리고 왔는데 사라 할머니는 바깥이 무서워서 두려움에 고개도 못 든다.
땅만 보고 있네. 에이,
무서워. 이거 보고 싶어서 왔는데. 할머니 괜찮아요. 고개 들고 할머니가 좋아하는 오드리 헵번을 찾아보세요.
땅만 보고 있는 걸 뭘 봐.
그래도 안 쳐다봐. 쳐다볼 생각도 안 해.
에휴.